오늘은 치아박사 속의 코너인 굿피플
안녕하세요. 치아박사 여러분. 저는 얼리 정형외과의 원장 조아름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로 진료한 지 10년차 되었고요. 성인들도 보지만 소아 정형외과 어린아이들의 외상이나 질환 같은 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희 얼리 정형외과에는 이런 보행 검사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보행 검사는 대학병원 같은 데서만 할 수 있던 건데 동적인 상태에서 본인의 근육 상태 다 아실 수 있고요. 소아 같은 경우에 비정상적인 보행을 하는 우리 아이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가지고 이렇게 찍어볼 수가 있어서 설치를 저희가 했습니다. 척추가 정렬이 좋은지 아니면 부정렬인지 아니면 목이 어떻게 돌아가 있는지 어깨 위치는 정상인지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장비가 되고요. 우리가 자세를 좋게 했을 때 키가 얼만큼 좋아질 수 있는지 숨은 키도 나오시고요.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고 살았을 때 이런 식으로 미래에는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그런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좀 좋아하시거나 본인 몸에 관심이 있고 그러신 분들은 먼저 본인 근골격계 처방을 받으시고 운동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조아름 원장님을 모셔서 여러 가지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판 검사는 몇 살 때 주로 하고 검사 결과로 어떤 걸 알 수 있을까요?
요즘 성장판 검사에 대해서 부모님들께서 관심이 아주 많으신데요. 성장판 검사는 뼈 나이를 검사하는 거고요. 골 연령이라고 하는 거고 뼈의 성숙도를 알 수 있는 검사입니다. 뼈 나이와 실제 나이는 사실 거의 같거나 6개월 이내로 비슷하고요. 일반 아이들도 성장판 검사를 시행할 수 있는데 특별히 더 필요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키가 하위 3%, 성장 속도가 1년에 4cm 미만으로 자랄 경우, 사춘기가 여아는 8세 이전, 남아는 9세 이전 시작했을 때, 또 키가 작을 때, 출생 시 키가 체중이 하위 3%일 때 검사를 하는 것이 많고요. 소아들 중에서 항암 치료를 받은 경우에도 성장판의 검사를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3세 이후에 검사가 가능하고요. 2차 성징 전후로 하는 것이 좋고요. 여아들은 8세 이전, 남아는 9세 이전.
그리고 검사는 손목 엑스레이로 저희가 진행하고요. 지금 현재의 키 몸무게, 그 다음에 부모의 키를 추가해서 AI 프로그램에서 보다 정확하게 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골반 사진을 통해서 초등 여아나 남아 같은 경우에 Risser stage를 보면서 여아 같은 경우에는 월경 전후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고 있고요. 또 척추 측만까지도 저희는 같이 봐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쌍둥이 형제를 두 아버지인데, 첫째가 너무 행동이 과감해서 4세 전에 양쪽 팔이 부러지는 골절을 겪고 지금 이제 완치돼서 문제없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소아 정형외과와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정형외과적인 치료의 차이가 있는 이유와 그게 한번 궁금합니다.
어린이들 같은 경우 골절이 오히려 성인보다 좀 더 잘 일어나는 편이고요. 소아과 수업 때 자주 들었던 말이 있는데 소아는 작은 성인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거는 몸 자체가 작은 것뿐만이 아니라 성분도 많이 다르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소아의 뼈와 인대는 성인과 성분이 아주 다르고요. 좀 더 부드럽고 탄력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의 뼈는 지점토나 고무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뼈가 찌그러져 보인다면 이것도 골절은 맞지만 밖에서 지지해주고 있는 골막이 아주 두텁게 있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 잘 다치지 않고 치료도 잘 된다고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 소아의 경우에는 인대가 뼈보다 더 상대적으로 강해서 인대 염좌보다는 오히려 골절이 더 발생을 잘한다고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이제 소아는 어마어마한 재생력이 있어가지고 골절 치료의 기간도 성인에 비해서 3분의 1이나 2분의 1 정도로 짧고요. 통깁스 치료의 결과도 성인보다 훨씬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 후 재활에 대해서도 성인처럼 열심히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아이들은 너무나 재생이 잘 되기 때문에 억지로 어른들처럼 관절을 꺾거나 또 과격하게 했을 경우에 뼈가 오히려 못 자랄 수 있어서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낭패를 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아는 소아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조카가 지금 5살인데 습관적으로 팔이 자주 빠지거든요. 이렇게 팔이 한번 빠지면 자주 빠진다고 하는데 평생 동안 이걸 조심하면서 지내야 하나요?
그런 점에 대해서도 부모님들이 항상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소아는 성인의 팔꿈치 빠짐하고는 다르고요. 소아는 이제 넘어지거나 떨어지면서 팔을 짚거나 또 팔을 누가 잡아당겼을 경우 통증을 호소하면서 잘 못 움직이는데, 그럴 경우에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는 이상은 없어요. 팔이 빠졌다고 진단할 때는 아이가 손가락을 잘 못 쓰거나 만세가 안 될 때 팔꿈치 빠졌다고 생각하고, 근데 엑스레이가 정상이라면 팔꿈치의 아탈구를 생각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인대나 뼈가 아직은 미성숙한 점에서 나타나는 거고, 성인과 같이 다시 재발성 탈구로 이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잘 맞춰주고 잘 치료했을 경우에는 그 당시 이벤트로 끝난다. 이게 성인까지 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골두를 싸고 있는 인대가 파열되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부목 고정을 좀 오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주 드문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관절 주름이 맞지 않을 때 고관절 탈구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탈구가 있을 경우 치료가 가능한가요? 또 꼭 수술을 해야 하나요?
소아과 선생님들께서 영유아 건강검진을 많이 시행을 해주셔가지고 고관절 탈구에 대해서 친구들이 좋아지는 경우로 많이 가고 있는데요. 허벅지 주름이 달랐을 경우, 고관절의 관절 각도가 양쪽이 더 달랐을 경우, 다리 길이가 다르다고 오시는 1세 미만의 친구를 두신 어머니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고관절 주름이 다를 경우에는 저희가 그것을 의심을 할 수 있는 하나밖에 없는 사인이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고관절 탈구가 있을 경우에는 추후 성인이 되어서까지 수술을 여러 번 받을 수 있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가능성이 높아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많이 이제 감소하고 있고요. 4에서 6주에 검사하시는 거를 많이 권유드리고 있고, 그보다 어렸을 때는 너무 어려서 빠져 보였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4에서 6주에 검사를 하고 6주 이내에 발견했을 경우에는 보조기 치료로 충분히 정상적으로 다 치료가 되고, 근데 이제 6개월이 넘어가거나 18개월이 넘어서 가끔 발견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이완되는 그 개월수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치료가 되고 있어서 빨리 발견하는 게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태어나서는 계속 손을 쥐고 있어서 몰랐는데 아이가 손가락이 잘 안 펴지고 또 억지로 피려고 하면은 아파해서 이런 경우는 장애가 있는 걸까요?
네, 이런 경우도 외래를 빈번하게 찾아주시는 그 소아의 문제 중에 하나고요. 이제 소아의 방아쇠 수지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가장 흔한 선천성 수부 질환이 되고요. 보통 엄지손가락에 많이 이완이 되는데요. 엄지손가락을 구부리는 힘줄에 협착이 와서 생기는 거고, 선천적으로 멍울이 하나 만져지게 됩니다. 신생아는 거의 주먹을 쥐고 있기 때문에 발견이 어렵고요. 8에서 30개월 정도에 발견하시고 아이 손가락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난다, 아니면 잘 안 펴진다 이렇게 오십니다. 왜 방아쇠 수지냐 하면 총의 방아쇠를 당기듯이 처음엔 저항이 있다가 어느 순간 넘어가면서 뚝 소리가 나면서 펴지고 저항이 사라지기 때문에 방아쇠 수지라고 부르고 있고요. 치료는 의사들마다 약간 의견은 다르지만 저는 36개월 정도까지는 마사지를 하면서 조금 아파하더라도 살짝 넘겨주는 방식으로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이유는 수술 자체는 5에서 10분 정도로 너무 간단하지만 아이가 너무 어렸을 경우에 전신마취에서 부담감이 다들 있으시고 또 기다렸을 경우 좋아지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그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넘어져서 다리에 골절이 생겼는데 성장판이 손상되면 커서 절뚝일 수 있다는데 괜찮을까요?
네, 소아의 치료에서 가장 고려해야 되고 또 어렵지만 또 그 힘으로 잘 나을 수 있는 게 성장판입니다. 모든 경우 아이들이 절뚝이는 건 아니고요. 치료가 잘 이루어질 경우 어른에 비해 회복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성장판 손상의 범위가 아주 큰 경우, 특히 자주 일어나는 교통사고, 이렇게 다친 경우에는 예후가 불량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적절한 치료를 성인이 될 때까지 같이 따라가 준다면 좋은 예후를 가질 수 있고요. 요즘 다리 길이 차이에 대한 치료의 폭이 아주 넓어져 가고 있고 적절한 시기에 소아정형외과 전문의를 만나셔가지고 진료를 보신다면 절뚝일 확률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정형외과의 범위도 넓은데 소아정형외과 전문의가 되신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
레지던트 때까지는 일반 정형외과를 파트별로 몇 달씩 수련을 다 하게 되는데요. 척추까지도 같이 고관절 다 수련을 하고요. 레지던트를 마치고 나면 세밀한 분야를 공부를 하기도 하는데요. 펠로우 때 그 당시 이미 한 아이를 출산했던 상태여가지고 소아 종양 파트, 관절경 수술을 배울 수 있는 상지 파트를, 견주관절 수부 파트를 선택했습니다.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아이도 있고 재밌기도 하고 적성에 맞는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요. 환자분들이 저를 찾아주셔서 아직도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 골절이 됐다고 해서 다 수술적 처치만 하는 건 아닌 거죠? 비수술적 치료도 치료가 가능한가요?
네, 우리 몸의 뼈는 총 206개나 있고요. 부분마다 특징이 다르고 또 골절 치료도 그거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관절을 침범하는 골절, 틀어짐이 아주 심한 골절, 개방성 골절이라 해가지고 뼈가 밖으로 튀어나온 경우, 그런 심각한 골절은 거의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비수술적 치료가 성인에 비해 더 선호되고 있고 재생력이 좋아서 결과가 더 좋게 되고 있습니다. 전이라는 건 이제 틀어짐인데 틀어짐이 2mm 이하, 그리고 관절을 침범하지 않고 뼈가 밖으로 나오지 않은 경우 비수술적 치료를 해볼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비수술적 치료를 했을 경우에는 수술보다는 조금 더 세심하게 자주자주 병원을 들리고 치료해야 된다는 점이 있고, 그다음에 일상 회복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서 수술적 치료가 또 선호되기도 합니다.
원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마크를 보면 마크도 좀 특이하고 이름도 얼리 정형외과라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얼리 정형외과인 이유는 일찍 학교에 보내야 되는 엄마들의 마음, 그리고 연차를 소진하고 싶지 않은 직장인들의 마음을 고려해가지고 제가 좀 일찍 나와서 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얼리라고 했고요. 저희 진료 시간이 7시부터 오전은 11시까지 진료하고 있고요. 12시부터 또 점심시간에 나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연차 소진 없이 진료 받으실 수 있어가지고 얼리 정형외과라고 지었고요. 저희 로고 같은 경우에는 정형외과에서 자주 나오는 로고인데요. 구부러진 나무를 펴준다는 개념이고요. 맨 처음에 정형외과의 모티브가 소아에서 발이 구부러지거나 휘어진 아이들을 저렇게 펴줬던 걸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모든 정형외과의 심볼로 사용하고 있고요. 어른들이든 아이들이든 웃으면서 나가셨으면 좋겠어 스마일을 했고요. 제가 로고를 이렇게 짜봤습니다.
네, 정말 유익한 말씀 고맙고요. 하나의 세미나를 듣는 느낌이었어요. 네, 너무 빠져들어가지고 아빠로서 도움이 많은 되는 시간이었고 치아박사 가족 여러분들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치아박사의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소아는 성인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치료를 적절하게 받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병원에 특별히 오신다면 제가 친절하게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